여름이 지나가자 주말농장 진입로로 들어가는 길 자체가 없어졌습니다. 풀로 뒤덮여서 누구도 손을 못 댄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풀을 제거해서 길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초기가 지나가자 풀밭이 초토화됩니다. 이렇게 잘 깎일 줄은 저도 미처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행주마을입니다. 초가을부터는 이렇게 어디나 풀들이 크게는 1.5m, 작아도 허리춤까지 올라옵니다. 이때부터는 풀 깎는 게 아주 큰 일입니다. 낫으로 베자니 더운 날씨에 땀도 많이 나고 속도도 느리고 허리도 아픕니다. 그래서 오늘은 풀 깎는데 가장 효율적인 예초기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인터넷상에서 가장 핫한 효자 예초기입니다. 저희 집에는 몇 년 전에 산 기름 예초기가 한 대 있는데요. 문제는 이걸 연간 한두 번밖에 사용하지 않다 보니까 시동이 잘 걸리지가 않아서 곤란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이제 벌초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시동 때문에 걱정을 하고 있었던 차에 마침 효자 예초기로부터 협찬 제의를 받았습니다. 택배로 보내온 박스를 들어보니 기름 예초기에 비해서 아주 가볍네요. 이 예초기는 무선 예초기입니다. 다시 말해 배터리를 충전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까지 무선 예초기에 대한 많은 사람들의 견해는 간편하기는 한데 힘이 약하고 오래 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직접 사용해보니 힘이 정말로 좋네요. 이 효자 예초기는 42V에 RPM이 9000, 배터리 저장 용량이 5000mAh입니다. 다시 말해 힘이 조금 약한 21V 예초기에 비해서 훨씬 파워가 강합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 이 효자 예초기는 아래에 날을 걸고 배터리 장착 후 버튼만 누르면 끝입니다. 기름 예초기처럼 기름과 오일을 사서 섞고 시동 걸고 하는 복잡한 과정이 없이 배터리 넣고 전원을 켜면 바로 작동이 되니까 사용하는데 간편하면서도 최고입니다. 또 가볍고 냄새도 안 나고 엔진 소음은 안 들리니 비교적 조용해서 좋습니다. 매뉴얼에는 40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 작업이면 웬만한 풀은 모두 깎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일 더 오래 사용하려면 배터리 하나를 더 구매해서 교체해가면서 사용하면 훨씬 효율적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예초기에는 나일론 커터날과 이도날이 들어있습니다. 나일론 커터날은 풀을 깎을 때, 이도날은 거친 풀이나 나무를 벨 때 사용하면 좋은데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웬만한 풀들은 나일론 줄로도 다 잘려나갑니다. 제가 장착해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일론 줄인데요. 방법은 줄 두 개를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두 줄만 가지고 풀들이 제거될까 의구심이 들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풀들이 보이시죠? 풀을 뽑지 않은 밭 같지만 이곳은 주말농장 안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바쁘다는 관계로 누구도 이 풀들을 제거하지 않다 보니 풀은 더 크게 자라서 허리춤까지 올라옵니다. 효자 예초기로 제거해 보겠습니다. 먼저 1단으로 해봅니다. 웬만한 풀들도 1단으로 아주 가볍게 제거가 됩니다. 3단을 놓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 힘이 정말 좋습니다. 풀이 예초기에 엉기지도 않고요. 바로바로 추풍낙엽처럼 풀들이 제거됩니다. 여기는 집 앞 공터인데요. 보시다시피 훨씬 심각하게 풀들이 자랐습니다. 봄에 수레국화를 심어서 꽃이 아름다웠었는데 그 다음에는 관리를 안 하니까 이렇게 풀밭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일론줄을 사용을 해봅니다. 보시다시피 큰 잡초들도 다 제거가 됩니다. 그렇지만 굵은 가지들은 이도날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도날을 장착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굵은 가지들도 이렇게 잘 잘려나갑니다. 물론 덩굴 식물들은 예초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치워가면서 해야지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예초기 사용 전과 후를 비교해 보시죠. 효자 예초기로 이렇게 풀을 모두 깎은 겁니다. 깍지로 긁어낸 다음 한 번 더 예초기를 돌리면 매끄럽게 될 텐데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베어낸 풀들을 그 자리에 놔두어서 풀이 나지 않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주택 화단인데요. 여기도 강아지 풀을 비롯해서 잡초가 아주 무성합니다. 이런 곳은 이도날보다 나일론줄로 하면 구석구석 깨끗하게 풀들을 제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일론줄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도날을 끼운 상태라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성한 풀들이 이렇게 다 화단에서 잘려져 나갔습니다. 이제 초가을로 들어섰는데요. 지금부터 주말 농장이든 텃밭이든 보통 풀과의 전쟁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예초기를 사용해보니 우려와는 달리 힘이 좋아서 웬만한 풀들은 다 제거가 됩니다. 이제 추석 전에 벌초도 해야 하는데요. 아직 예초기 때문에 망설이는 분들이 계시다면 효자 예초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기름 넣는 엔진 예초기는 긴 작업을 필요로 하는데 사용하시고, 우선 효자 예초기는 자주 쓰는 분, 주말 농장이나 집 주변 풀 정리, 벌초하는 곳에 사용하면 최적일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